가장 편안하고 안락한 승차감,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너무나 좋아하는 차량. 자, 그래서 두 대의 에쿠스를 탔었습니다. 한 대는 리무진, 한 대는 어, 현재와 같이 short body. 자, 차를 타는 데 있어 이 편안함, 승차감 물론 중요하죠. 이제 장르에 따라서 어, 승차감과 편안함이 제한적인 차량들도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에스유브이 종류나 뭐 화물차, 포터, 승합차 이런 차들은 어, 어떤 세단의 정숙성과 승차감을 절대 따라올 수 없죠. 자, 그 세단 중에서도 가장 편안하고 안락한 승차감. 자, 이 세팅이 보여주듯이 음, 일반 차량과는 세팅이 좀 다릅니다. 이런 플래그십세단, 대형 세단의 경우는 같은 엔진과 변속기를 사용하더라도 일반적인 차량보다 이 대형 세단의 그 엔진과 변속기가 올라갔을 때는 어, 세팅이 조금씩 다르다는 거. 자, 너무나 편안하고 안락한 이천십이 년형입니다. 어, 십삼 년 삼월 출생신고를 마친 현대 에쿠스 브이에스 삼백팔십 럭셔리입니다. 럭셔리에 디아이에스가 들어간 모델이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 한번 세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약 칠십 킬로미터 정도 속도로 맞추어서, 자, 이렇게 뭐 편안한 차는 이런 식으로 천천히 유유자적, 어, 편안하게 타는 게 가장 어울리는 것 같아요. 밟고 스피드를 즐기기보다는 이제 그런 차들은 스포츠카를 타셔야 되는 게 맞고, 어쨌든, 어, 이 대형 세단 본연의 충실한 이런 주행을 꼽자라면 바로, 어, 이렇게 정속 주행으로 편안하게 달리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 대형 세단들이 주행거리가 많은 차량들이 조금 이렇게 많은 편입니다. 어, 의외로 많이 이렇게 주행을 하시는 편이고요. 그만큼 편안하기 때문에 장거리 투어에서도 운전자나 탑승객이나 모두 어, 편안한 이런 승차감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차를 많이 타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현재 차량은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딱 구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구만 킬로미터 하고도 이백팔십 킬로미터, 음, 정확히, 어, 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십삼 년 등록이니까 일 년에 딱 만 킬로미터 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횟수로 구 년 되었죠, 이 차량이 사용한 지가. 자, 비닐도 보시면 선바이저 양쪽 모두 비닐도 채 뜯지 않은, 어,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실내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도, 그리고, 어, 이 센터 fascia, 대시보드, 어, 기어 노브 주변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차주분께서 그래도, 어, 굉장히 깔끔하신 성격의, 어, 분이시지 않을까 이렇게, 어, 추측을 해 봅니다. 자, 하부 점검도 남아 있고요. 어, 하부 점검과 이제 케미컬류 한번 확인을 해보고, 일단 주행 느낌은, 어, 정말 정말 만족할 만큼, 어, 아주 좋은 수준, 그리고 조용함, 깔끔함, 자, 이 모두를, 어, 잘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단 이제 스마트키, 디아이에스, 내비게이션, 어, 열선 시트, 메모리 시트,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전후방 카메라, 자, 이런 품목들은 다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와 블랙박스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통풍 시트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는 통풍 시트가 필요하신 분께서는 따로, 어, 순정과 똑같이 스위치를 넣어서 통풍 작업도 되니까, 자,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하부 점검에 가서, 어, 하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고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부 점검으로 갈게요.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공팔칠칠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입니다. 십이 년식에 구만 킬로, 딱, 딱 구만 킬로 주행하겠습니다.
벨트 괜찮습니다.
네.
괜찮고요. 오일 누유는 안 보이죠?
네, 안 보입니다.
예, 끝에 안 보이네요. 이쪽도 볼까요? 이쪽도 보이지 않습니다.
네.
오일 볼 때 이렇게 좀 흘려서, 예, 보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냉각수, 예, 적조입니다. 적조. 녹, 녹색, 예, 녹색 적조.
적조.
예.
녹조.
아, 오시액은 항상 비어 있더라고요.
네, 오, 네, 이거 지금 경고등 떴어요.
예. 예. 어, 파워 이름 조금 보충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예. 엔진오일은 깨끗합니다. 필터 깨끗하죠. 깨끗합니다. 자, 브레이크 오일 괜찮아 보이고요.
네.
밑에 부식 없습니다.
네, 레그라스죠, 저거.
하이드로릭에. 예. 전반적으로 위에는 뭐 크게 문제가 없죠.
네.
여기 오일 타고 올라오는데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예, 여기도 괜찮죠. 크기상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네, 양왕 보이고요. 라디에이터 상부 쪽 괜찮아 보이고요. 하우스도 괜찮죠?
네.
예, 상호스 뭐 파이프 부식 없고요. 확인하겠습니다. 뒤쪽부터 볼까요?
네.
뒤쪽 브레이크 패드 육십 퍼센트 남았고요.
네, 육십 퍼센트.
드럼도 괜찮아 보입니다. 쇼바 괜찮죠?
네. 요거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뒤쪽에 두 자 신품으로.
네. 네. 진짜 심플로 뭐 바꿔야 되겠죠? 갈라, 다 갈라졌네요.
네.
오래돼가지고.
이게 연식이 좀 되더라고요.
예, 연식이 네.
십칠 년.
포피 들어가 있죠?
네.
앞에 브레이크 패드가 조금 많이 좀 닳았네요. 일단 안쪽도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네요. 이 정도면 사십 퍼센트 미만 되겠는데요.
그쵸? 드럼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앞쪽 부싱 괜찮고요.
네. 보호 괜찮고.
홀 괜찮고, 뒤쪽 어떻습니까?
네, 좋습니다.
뒤쪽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일단은 위쪽에 상부 쪽에 오일 누유가 없었죠.
네, 누유가 없었기 때문에. 네.
괜찮아서 밑에도 깔끔하게 보입니다. 오일팬 쪽도 누유 없어 보입니다.
네.
그죠? 깨끗하죠? 자, 앞쪽, 앞쪽 부싱 일단 괜찮아 보입니다. 육안상 볼 괜찮고요. 소리 안 나죠?
네, 안 났습니다.
네. 스티어링 기어 부트, 요, 요거는 스티어링 기어가 오일이 들어가죠? 예, 들어가는 것 때문에 확인해야 됩니다.
네, 더합니다.
부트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링크 교환해놨네요.
네, 그러네요.
링크 새 걸로 교환해놨고요. 여기 부싱, 예, 부싱 일단 이쪽으로, 예, 뭐 그래, 주, 주름살이 좀 맺혔네요.
네, 그러면 뭐.
네, 네. 이쪽 부싱 괜찮고요. 쇼바 깔끔합니다. 볼 괜찮고요. 괜찮습니다. 라이닝은 교환해야 될 것 같죠?
네.
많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 자, 반대편 넘어갈게요. 자, 부싱 괜찮고요.
일단 양호합니다. 일단 붙어 있습니다. 괜찮고요. 볼, 볼, 부시 괜찮고요. 링크는 쭉도 교환해놨죠?
네, 맞습니다.
해놨네요. 쇼바 괜찮습니다. 반도 고무도 괜찮아 보이고요. 자, 뒤로 좀 갈까요? 어, 죄송합니다. 아니, 앞으로, 앞으로 갈게요. 자, 엔진 측면 볼게요. 오일은 안 비치죠?
네, 맞습니다.
괜찮아 보입니다. 오일은 안 비칩니다. 그죠? 반대편 역시 헤드 있는 부분 오일 안 비치죠?
네.
그죠? 저 보시면 파이프 쪽 하우징 쪽에도 물은 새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 보입니다. 네. 마운트 많이 들려있죠?
네.
육안 봐도 엔진 마운트 많이 들려있네요.
네.
그죠? 어찌 보면 국산차 마운트가 수입차 마운트보다 좀 더 오래 가더라고요.
맞습니다.
그죠? 마운트 굵기가 더 파이가 더 크지 않습니까? 그죠? 튼튼하게 보입니다. 일단 미션 볼게요. 미션 측면에 네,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이쪽도 볼게요. 이쪽도 여기 보시면 깔끔하죠.
네.
네, 누유 없습니다. 자, 미션 마운트도 괜찮죠? 크랙 한 데 없어 보입니다.
네.
프로펠러 샤프트 고무 괜찮죠? 그죠? 프로펠러 샤프트 뒤쪽도, 미션 뒤쪽도 뭐 오일 새는 건 안 보입니다.
뭐 새는 거 없습니다.
네, 그리 좀 가고요. 이렇게 다 반대편 다 해놨고요. 이렇게 구급차는 어차피 카바 다 덮어 씌워놨죠.
네, 맞습니다.
예, 이쪽 들어갈게요. 소음기 괜찮고요. 쭉 와서 프로펠러 앞에서 와서 디퍼 쪽으로 왔는데요. 고무 괜찮죠?
네.
네, 디퍼도 깔끔합니다. 자, 뒤쪽 조인트 안쪽 바깥쪽 괜찮고요. 고무 센터 잡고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도 괜찮죠? 여기도 괜찮고요. 이것도 보강을 한번 했죠.
네.
이런 것도 빛을 내놨네요. 그죠? 위쪽 괜찮아 보입니다. 이 볼도 괜찮고요. 쇼바도 누유 없죠?
네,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괜찮아 보여요. 여기도 괜찮고요. 괜찮네요. 이렇게 고급차에 달려있다 그랬죠?
네, 진동벨.
네, 진동벨, 진동벨이죠. stabilizer 반도고무, stabilizer 최대한 바깥쪽으로 가는 게 좋다 그랬죠?
네, 맞습니다.
바깥쪽 가서 링크 잡아줍니다. 소리 없네요. 반대쪽 넘어갈게요. 괜찮고요. 잡아, 센터 딱 잡고 있죠? 여기 나가면 한쪽으로 붙어있다든지 그래야 되겠죠?
네.
여기도 괜찮고요. 저기도 잡아있죠? 나머지 볼, 여기 부싱 괜찮아 보이고요. 스프링 괜찮고요. 찢어진 데 없죠? 역시 대놨고요. 여기도 이렇게 대놨죠?
네.
역시 별 달렸고요. 또 링크 이상 없고요. 괜찮죠? 디퍼도 깔끔하죠?
네.
어, 디퍼 잡아도 미미. 그죠? 하나, 둘, 뒤쪽에 면과 사이로 또 들어가고요.
네.
다 이상이 없습니다. 그렇죠? 엔터 소음기 깔끔하죠?
네, 잠깐만요. 브레이크, 패- 앞에 브레이크 패드, 뒤에 타이어, 네, 뒤에 타이어 두 개, 어, 보충, 케미칼류 보충, 네, 워셔.
앞에 브레이크 패드하고 타이어 두 개, 예, 하신다 그랬죠. 예. 그리고 뭐 케미칼류 보충하고, 예, 예, 맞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